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여기는 충남 예산 지역에서 가을 김장용 배추밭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김장용 무가 아주 잘 자라고 있다. 그렇게 재배 면적이 꽤나 큰 밭이라고 말씀드리겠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건 현재 농가에서 이래 밭에 제초 작업도 잘하고 관리를 아주 잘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최근에 또 비가 와서 함수율도 좋다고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밭의 이시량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예, 수분 32.8%의 EC가 0.36, 온도 18도 2분 나옵니다. 지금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으나 여름에 우리가 그 가을에 우리가 그 8월달 후반기에 우리가 김장무를 심었을 때 그 공기에서는 이렇게 열상을 입었다. 잎이 제대로 일부 못 자라고 있는 것도 있고 생장점에 잎이 꼬이고 한 이런 증상, 순이 없어지고 한 증상, 이거는 고온 열상을 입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 좀 적게 큰 포기가 있습니다. 무가. 이 말은 우리가 심었을 때 비료량이나 지온이 올라가서 그런 경우도 있는데, 어릴 때 지온보다는 비료값이 질소비가 안 맞고 이 토양에 가리 비료가 많았다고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어릴 때 질소비보다 가리 비료가 많을 때 장애는 어떻게 막아야 될 것이냐, 그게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이렇게 쿨러를 잘 설치해서 쿨러로 물을 뿌려줘도 비료값에 의해서 더위를 타는 것은 잡을 수가 없습니다. 비료를 먹고 공기에 자랐을 때 그 비료의 더위는 이기지 못한다. 그 말은 질소 비료는 시원한 성질의 비료, 가리 비료는 따뜻한 고온성 비료. 그러면 고온 장애를 일으키는 여름철에는 가리 비료량을 줄여야 된다. 그렇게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작물에 따라서는 가리가 어떤 도움이 되기도 하고 해가 되기도 한다. 그 말은 계절의 온도에 비례한다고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겨울철에는 따뜻한 성질의 가리 비료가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는데 여름철에는 장애가 된다. 가리 과다, 고온 열상이나 고온 장애가 일어난다. 그러면 질소비는 어떠냐? 여름에는 시원한 성질을 가져서 잘 자라게 하고 가뭄도 이기고 잎의 함수량도 늘어나서 좋은 비료다, 여름에는. 그러나 겨울에는 저온성 비료이기 때문에 추위를 많이 타고 동해가 많이 유발될 수 있다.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라면 이제 무가 잘 자라서 우리가 김장으로 했을 때 맛과 품질이 좋아야 된다. 그렇게 본다면 물 500리터에 골드 그린이나 칼라를 두 번에 한 번 이렇게 번갈아서 사용한다. 그리고 골드 그린 물 500에 1.5리터에 설탕 1.5kg를 사용해서 지금 쓴다면 지금 무가, 김장용 무가 품질도 좋고 아주 그 수량도 맛도 좋은 무가 생산된다. 그리고 우리가 김치를 담아 놓으면 잘 물러지지 않는다. 그렇게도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앞으로 이게 무가 저장을 한다면 저장력을 가져야 된다. 그런 것 하면 또 당부리수 높아야 된다. 그렇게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온도가 낮아질수록 비분량은 높아져도 된다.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과거에 하는 방식보다는 앞으로는 우리가 과학적인 영농을 한다면 현재 내 토양의 성질은 어떻고 용탈량은 어떻고 이런 거를 각각 분류를 시켜서 과학적인 데이터에 맞는 농사를 해야 된다. 그리고 토양 분석을 해서 비료값을 나눠야 된다. 그렇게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충남 예산 지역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감사합니다.